꽃님들 안녕하세요. 박여사 베란다 <laughs> 궁금하신 우리 꽃님들도 계실 거고, 여름에 초토화된 모습 한번 찍고 그게 마지막이었던 것 같아요. 오랜만에 이렇게 토요일이라 시간이 나서 조금 이렇게 간단하게 찍어보려 합니다. 또 제가 지금 10시쯤에 나가야 되거든요. 지금 한 8시 반경 됐는데요. 박여사 베란다 모습입니다. 지금 후쿠시아가 보이죠? 후쿠시아. 후쿠시아 제가 이뻐서 쇼츠에 몇 번 올렸어요. 그랬더니 우리 어제 쌍디 할매님, 우리 이웃인 우리 유튜브 쌍디 할매님이 꽃감을 반건시 그 간말랭이 청도 꽃감을 10봉지를 주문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바로 전화를 때렸어요. 전화를 여기 이웃이거든요. 시지에 사는데 대구에. 그랬더니 우리 쌍디 할매님이 이제 간말랭이 10개를 그렇게 주문하시고 노나 드신다고. 아이, 뭔 10개나 그렇게 주문하셨어요? 그랬더니 주문하세요. 그랬더니 아유, 식구가 많으니까 아들네도 주고 딸도 주고 동생도 주고 그래 10봉을 시켰다 <laughs> 이러시더라고. <laughs> 쌍디 할매님 너무 고맙고요. 우리 의리의 쌍디 할매님. 그리고 또 청도 또 친구분도 사시고 하니까 또 청도 간말랭이 잘 아시잖아. 우리 쌍디 할매님이 너무너무 맛있다는 거. 그래서 10개를 또 선물해 주려고 시키신 것 같고, 쇼츠에 그 후쿠시아를 올렸더니 쌍디 할매님이 어제 통화로, 아니 박 여사님 그 후쿠시아 그 옛날 영상입니까? 이러셔. 아유, 쌍디 할매님, 내가 뭐 <laughs> 옛날 영상을 찍은 것도 옛날 영상 없어요. 지금 현재 모습입니다. 현재 하나 남아가지고 이렇게 살아가지고 너무 지금 이 겨울에 꽃을 피워가지고 내가 쇼츠에 두 번 올렸어요. 그랬더니 아니 세상에 나도 후쿠시아 좋아하는데 무슨 겨울에 후쿠시아가 꽃을 피웠냐. 피웠습니다. 이렇게 박여사. 제가 쇼츠에도 두 번 올렸어요. 이뻐서. 제가 이 후쿠시아는 너무너무 좋아하고 이뻐서 해마다 보내도 또 사고 보내도 또 사고, 모종 진짜 손가락만한 거 내가 6,000원씩 한 3점 5점 이런 식으로 사요. 농부네 농장에서. 그래가지고 봄에는 아주 어마어마하게 크게 제가 키웁니다. 그래가지고 꽃이 막 주렁주렁 주렁주렁 대추나무 사과 대추 열렸네 내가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서 제가 영상을 찍잖아요. 우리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 맛에 제가 해마다 보내고 보내고 또 사고 보내고 또 사고, 후쿠시아는 제가 너무너무 후쿠시아도 사랑합니다. 그래서 얘가 하나 살아남아가지고 이 겨울에 이렇게 꽃을 피워주네요. 그래서 오래간만에 오늘 이렇게 또 영상 찍어봅니다.
올해 또 살 거예요. 후쿠시아 한 대여섯 개 또 살 건데 모르겠어요. 농부네 농장이 지금 또 후쿠시아를 판매할지. 진짜 얘는 모종 겨울에 사놨다가요. 봄에 분갈이 한 달 후에 이렇게 분갈이 넓은 분에 분갈이 해주면은요. 폭풍 성장을 해요. 폭풍 성장. 그래가지고 한 3월 말에 이렇게 꽃을 아주 대추 열리듯이 주렁주렁 피워주는 그런 매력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해마다 해마다 저는 후쿠시아를 너무 좋아하고 사랑합니다. 이렇게 이제 찍어 보았고요. 그리고 이제 체리 스프리처. 얘는 체리 스프리처는 제가 한 4, 5년, 3, 4년 이렇게 계속 키우는데요. 한 4년, 5년. 안 죽어요. 사랑초는 안 죽습니다. 웬만해서 안 죽어요. 여름에 다 살아가지고 지금 아침 일찍이라 꽃이 확 안 열렸는데요. 요거는 찐핑크라고 이야기한 찐핑크고, 여기 살짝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또 시끄럽네. 요건 연핑크, 벚꽃 같은 연핑크 체리 스프리처. 제가 이거 판매를 어마어마하게 판매를 제가 판 게 아니고 제가 저거 뭐야 영상을 찍어 가지고 판매를 엄청 노뎀나무에서도 했고 썬갤러리 농장에서도 내가 판매 영상을 찍어서 체리를 찾아가지고 주면서 판매 영상을 많이 해서 엄청나게 체리를 많이 어느 행가는 판매를 했습니다. 이제 피려고 좀 하고요. 또 우리 집에 또 내가 매일이 매일이 하잖아요. 매일이 매일이 엄청나요. 얘는 매일이 엄청나. 성장도 엄청하고 이거 솎아서 엄청나게 제가 잘라서 너무 많으니까 잘라서 솎아내기도 했고 지금도 이렇게 매일이 그린그린하니. 그래서 매일이 요번에도 제가 매일이 소개해갖고 매일이도 많이 판매를 했습니다. 지금 잘 표현이 안 되는데 매일이 아주 그린그린하니 아주 너무 너무 아주 매일이 진짜 하나쯤은 베란다에 꼭. 얘도 너무 강해요. 너무 강해. 여름에도 강하고 겨울에 추위도 강하고 계속 그냥 이 자리에서 키우는 거예요. 계속 이 자리에서 옮기지도 못해. 무거워서. 어머나, 영상 찍는데 밑에 이사가 나봐요. 이사차가 왔습니다. 간단히 하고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박여사 이거 한 5, 6년 된 것 같아요. 이 나무 보세요.
나무 보세요. 이게 얘가 피치톤 국민제라 제가 이야기 많이 했잖아요. 이거 페라고륨. 처음에는 막 뭐 꽃송이가 애기 거짓말 안 했어요. 애기 머리통만 했는데 지금은 이제 5, 6년 나이가 먹으니까 이렇게 꽃이 약하고 이렇게 피는데 이렇게 저와 함께 동고동락을 한 6년 이상 이 나무 보세요. 세상에. 이렇게 오래됐어요. 얘도 역시나 오래 죽지 않고 이렇게 생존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요게 이제 나임제라룸이 이렇게 3개, 4개 있는데 나임제라룸은 봄에 열 몇 개를 삽목했는데 다 성공해 갖고 제가 다 또 나눔을 했습니다. 나임제라는 물이 말라 가지고 지금 푹 수그리고 있어서 이제 물을 흠뻑 줬습니다. 나임제라룸 봄 되면은 아주 핑크색으로 아주 첫선을 보이는 나임제라룸 너무너무 이쁜 꽃입니다. 삽목 아주 100% 삽목 100%입니다. 100%. 마지막으로 우리 집 목마가렛입니다. 목마가렛 두 점이 하얀 꽃이 아주 2달 이상 하얀 꽃 많이 핀다. 내가 아주 영상을 좀 많이 찍은 애인데요. 여름에 얘하고 제 뒤에 있는 애하고 하엽이 너무 져가지고 다 죽어갔었어요. 다 죽어갔었어. 하엽이 너무 져가지고. 그런데 제가 얘네들을 죽으면 죽고 살면 살리라 하고 가지고 내려갔어요, 밑으로. 그래서 정원에, 아파트 정원에 좀 공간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얘네들을 둘을 심어놨었어요. 심어놨는데 얘네들을 완전히 잊고 있었어요. 살으면 거기서 살아라 하고 잊고 있었는데 어느 날 지나가는데 얘가 너무 아주 진짜 막 땅심으로 너무 아주 진짜 막 파릇파릇해진 거예요. 그래서 그대로 그 분에다가 그대로 캐서 겨울이라 또 얼어 죽잖아요. 이 목마가 또 겨울에 약합니다. 추위에 약하고 또 얼면 죽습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캐다가 지금 놨거든요. 꽃까지 하나 피웠어요. 두 개. 꽃까지. 이렇게 꽃까지. 이렇게. 어마어마해요. 목마가렛이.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지금 갖다 놓은 지 좀 추울 때, 그때 처음에 추울 때 캐다 놨는데 얼을까봐. 까마득히 입고 있었는데 이렇게 땅심으로 이렇게 됐다는 거. 우리 꽃님들도 그래서 여름에 목마가렛 다 보냈다고 이런 말씀 많이 하세요. 요번에 제가 목마가렛 모종을 많이 팔았잖아요. 여름에 목마가렛 다 갔어요, 갔어요 그러시는데 저처럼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저처럼 여름에 하엽이 많이 지고 하는 애들 아파트 하단에 빈 공간이 있다면 살짝 심어 놓으세요. 심어 놓고 잊어버리세요. 잊어버리다가 어느 날 박여사처럼 너무 이렇게 아주 쌩쌩해져서 다시 이렇게 또 살짝 해다가 이렇게 놓으세요.
예. 내 거 내가 캐가는데 누가 뭐라 합니까? 그죠? 살짝 땅만 빌렸잖아요. 땅심만. 이런 식으로 한번 꼭 해보세요. 우리 하초와이프님도 그 아파트 그 정원 하단에 그렇게 꽃을 많이 심으시잖아요. 심어 놓으시고 또 캐올 건 추위에 약한 애들은 또 캐오고 봄에 또 캐다 심으시고 안 좋은 애들 심으시고 또 좋아지면 또 추위에 약한 애들은 캐가지고도 오시고 또 지나가는 우리 아파트 주민들 꽃 이쁘다고 칭찬도 많이 들으시고 우리 하초와이프님도 그런 식으로 아파트 하단에 이렇게 꽃을 많이 이렇게 또 심어 놓으세요. 그런 식으로 한번 우리 꽃님들도 해보세요. 아파트 저기 베란다 우리 저기 정원 모습 오래간만에 이렇게 한번 이렇게 살짝 찍어 봅니다. 이사한다고 시끄러워서 오래는 못하겠고요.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자면은 제가 이제 10시에 출발해요. 꽃가질로 독일 아이비하고 베이비 핑크 20점 20점 확보를 해놨어요. 농장 전화해갖고 바로. 지금도 독일 아이비 지금도 문자가 계속 옵니다. 그러니까 제가 꽃가질로 갑니다. 독일 아이비 20점, 베이비 핑크 20점 이렇게 가지러 가요. 그러면 월요일 방송 올라가거든요. 월요일 방송 참고하세요. 독일 아이비 구매하시고 싶은 우리 꽃님들, 베이비 핑크가 굉장히 숱도 많고 밥도 많고 늘어지지도 않고 너무너무 이뻐요. 꽃대도 많이 올라오고 그 베이비 핑크가 옛날만 해도, 옛날도 아니에요. 작년만 해도 그만한 크기 상품은요 2만 원이 훌쩍 넘은 상품이에요. 근데 박여사가 요번에 12,000원씩 팔으니까 너무 싸고 좋잖아요, 상품이. 그래서 주문들을 많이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후쿠시아 보고 마치겠습니다. 너무 시끄러워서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꽃님들 월요일 방송 참고하세요. 안녕히 계세요.